오늘의 말씀 사사기 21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미 미스바에서 우리 가운데서는 아무도 딸을 베냐민 사람과 결혼시키지 않도록 하자 하고 맹세한 일이 있었다. 이스라엘 백성은 베델에 이르자 거기에서 저녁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 앉아 소리를 높여 크게 통곡하였다. 그들은 울부짖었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어찌하여 이런 일이 이스라엘에서 일어났습니까? 오늘 한 지파가 끝내 이스라엘에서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자 백성은 일찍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그런 다음에 이스라엘 자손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어느 지파가 주님 앞에 모인 그 총회에 참석하지 않았는지 알아보았다. 누구든지 미스바에 올라와서 주님 앞에서 나아오지 않으면 죽이기로 굳게 맹세하였기 때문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그들의 동기 베냐민 자손에 대하여 측은한 마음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에서 지파 하나가 없어져 버렸다. 우리 스스로가 이미 우리 딸을 그들과는 결혼시키지 않기로 주님께 맹세하였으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 살아남은 사람들에게 아내를 구해줄 수 있겠는가 하고 걱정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어느 지파가 미스바에 올라오지 않았는지 주님 앞에 나아오지 않았는지를 알아보았다. 그러자 길르앗의 야베스에서는 한 사람도 진으로 오지도 않고 이 총회에도 참석하지 않은 사실이 드러났다. 그들이 백성을 일일이 살펴보니 정말 길르앗의 야베스 주민은 한 사람도 없었다. 그래서 회중은 가장 용감한 군인 12,000명을 그리로 보내면서 명령하였다. 너희는 가서 길르앗의 야베스 주민을 여자나 어린아이 할 것 없이 칼로 쳐서 죽여라. 너희가 할 일은 남자를 모두 죽이고 남자와 동침한 일이 있는 여자도 모조리 죽이는 것이다. 그들은 길르앗의 야베스 주민 가운데서 아직 남자와 한 번도 동침하지 않은 처녀 400명을 찾아내어 가나안 땅의 실로에 있는 진으로 데리고 왔다.
일반적으로 작은 거짓말을 덮기 위해 더 큰 거짓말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 거짓말을 더 크게, 더 자주 하게 되면 사람들이 사실이라고 믿게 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거짓으로 사람들을 선동하는 정치 공장을 일삼았던 나치의 선전부장인 괴벨스가 했던 말입니다. 자기의 이미 범한 실수 혹은 잘못을 덮기 위해 더 큰 잘못을 범하게 되는 것도 이와 비슷한 맥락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와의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는 후회와 탄식만 남았습니다. 분노와 승리에 취해서 한바탕 살육을 끝낸 뒤에 그들이 마주한 것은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한 지파가 소멸될 위기에 처했다는 것입니다. 비록 베냐민 지파의 남자 600명이 살아남기는 했지만 이스라엘 지파들이 스스로 베냐민 지파에게는 딸을 주지 않기로 맹세하였기 때문에 그 의미 없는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또 다른 편법을 찾아야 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참여하기 위해 오지 않았던 야베스 길르앗의 주민들을 희생양으로 삼기로 합니다. 그래서 12,000명의 용사를 보내 그들을 진멸하고 400명의 처녀를 베냐민 지파의 남자들에게 아내로 줄 수 있도록 잡아왔습니다. 동족을 살육해서 한 지파가 사라지게 생겼는데 그들에게 아내를 마련해 주기 위해서 또 다른 동족을 살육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과정에서 하나님께 방법을 여쭈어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자기들의 맹세를 지키면서 어떻게 하면 체면을 살리고 베냐민 지파를 살릴 수 있을까라고 하는 방법만 고민했습니다. 어차피 하나님께 여쭙지도 않고 자기들 뜻대로 했던 맹세입니다. 실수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맹세를 파기하는 것이 더 옳은 방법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의 실수를 인정하기보다는 또 다른 이들을 희생시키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실수를 덮기 위해 또 다른 실수를 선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지 않으면 우리도 절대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잘못을 덮기 위해 또 다른 잘못을 저지르는 그런 삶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잘못된 일들은 스스로 돌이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실수도 용서하시고 또 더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